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총 15층짜리 건물입니다. 자, 여기는 입지가 정말 좋아요. 역이면 역, 마트면 마트 다 편하게 걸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입지가 정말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또 주차장도 좋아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램프 형태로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100% 자주식은 아니고요. 기계식 주차가 조금 일부가 있긴 합니다. 그래도 자주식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지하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1층에 입주민들 휴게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1층에서 휴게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옥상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은 1층대로, 옥상은 옥상대로. 옥상 한번 올라가서 영상 한번 도와드릴게요. 옥상 보시고 집 영상 보러 함께 가보시죠. 네, 옥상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네, 여기는 1층도 쉼터가 있지만 옥상에도 쉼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16층까지 다 올라오고요. 끝까지 다 올라오게끔 돼 있어서 옥상에서 뭐 강아지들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편하게 여기서 뛰어놀 수 있고, 이렇게 정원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벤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하게 쉬실 수 있게끔 옥상에 이렇게 쉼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하고 네, 이렇게 옥상을 완벽하게 쉼터 공간으로 만들어 놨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타입이 1호, 2호, 3호, 총 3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오늘 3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볼게요. 전실 보시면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뭐 3, 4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게끔 3칸으로 넉넉하게 우산꽂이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3칸 중에 가운데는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이렇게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티엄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입니다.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네, 주방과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 3층이 가장 최저층이고요. 지금 15층입니다. 네, 15층 가격이 동일해요. 3층 가격이나 15층 가격이나 동일해요. 빨리 오시는 분이 높은 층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15층에 올라왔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뻥뻥 뚫려 있는 15층 전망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 동일합니다. 저층, 고층 가격 동일해서 원하시는 층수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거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UFO 모양 보이시죠? 이 UFO 모양이 전열 교환기입니다. 요즘에 환기창이 없어요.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전열 교환기 기계적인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공기청정기 아니고요. 공기순환 장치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 한쪽 벽면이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월 쓰셔도 되고 소파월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동일한 사이즈예요. 양쪽이 다 동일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 만약에 소파를 놓는다고 하면은 4, 5인용 소파도 문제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거실 폭은 4m나 되기 때문에 3, 4인 가족은 물론 지인, 친척분들 오신다고 하더라도 넉넉한 거실 폭 자랑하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예. 향은 남향, 여기 남서향입니다. 남서향. 예, 남서향이에요. 햇살 잘 들어오는 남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주방 한번 다시 <laughs> 연결해서 보시면은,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짙은 남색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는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돼 있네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조금 단점이 뭐냐면은 키 큰 장이 없어요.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자리가 없어요. 예, 상판 위에다 올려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냉장고 자리 양문형 두 칸이나 정말 넓게 <laughs> 준비, 요게 키 큰 장 하나 만들어줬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래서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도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은 식탁 용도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막힘없는 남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5층 건물 중에 15층 제가 올라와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거실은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이 두 대입니다. 예, 거실하고 안방하고 에어컨 두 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이 뭐 그렇게 화려하진 않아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있고 파우더룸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안방이 조금 작아요. 이게 조금 아쉽네요. 안방 사이즈가 그냥 보편적인 10자, 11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그냥 침대 놓고 붙박이 조그맣게 하고 화장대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안방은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넓은 편은 아니고 평수가 한 20평 조금 넘는 평수라 안방이 그렇게 크게 뽑히진 않았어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코너 선반도 이쪽도 있긴 있어요. 샤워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사이즈가 안쪽에 그래도 여유롭게 조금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젠다이 선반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샤워 부부욕실에서 할 수 있다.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두 번째 방은 안방 맞은편 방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폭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예, 긴 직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긴 직사각형 구조로 넉넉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사이즈 준비가 돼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 문제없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두 번째 방은 크게 잘 빠졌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쪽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세탁실 쓰셔야죠. 예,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이 좀 작아져요. 예, 방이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은 항상 이렇게 작아요. 자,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는 실외기가 아마 밖으로 뽑을 겁니다. 예, 밖으로 뽑을 거고, 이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수도배관 준비가 돼 있어서 이쪽으로 지금 실외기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갈 겁니다. 예, 들어가진 않고 여기다 놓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일러실 깔끔하게. 베란다가 이런 식으로 딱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들어갈 공간이고요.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이 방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가구 배치 정말 신경 쓰셔야 될 거예요. 왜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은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서 준비하셔야지 자녀분들이 사용하실 때 문제없이 쓰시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방 3개가 딱딱딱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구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파티션은 없지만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폭이 생각보다 커요. 예, 폭이 생각보다 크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여기도 젠다이 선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래도 메인 욕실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예, 남향을 갖고 있고요. 빨리 오셔야 저층하고 고층하고 가격이 똑같습니다. 먼저 고층을 선점을 하실 수 있습니다. 빨리 오셔야 고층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막힘없는 이런 15층 건물에 지금 15층입니다. 이 15층 전망을 느끼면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